그래서 우리가 유튜브에서 버는 이 소득이 이 중에서 어떤 소득에 해당이 되고 또 그 소득은 어떤 방법으로 과세를 하는 건지만 알면 이제 세금을 어떻게 내야 되는지가 정해지는 거예요. 되게 좋죠. 근데 요거 환급을 받으려면 내가 일반 과세자여야 돼요. 간이과세자면 환급이 안 돼요. 그러니까 유튜버는 간이과세자로 시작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처음부터 일반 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 요즘에 유튜브가 진짜 핫하죠. 며칠 전에는 제가 예전에 다녔던 회사 후배도 자기도 유튜브를 하려고 알아보다가 제 걸 봤다면서 뭐 어떻게 하는 거냐고 이것저것 물어보더라고요. 보고 있니? 유튜브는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재밌는 게 그 친구는 세무사가 됐어요. 저도 그렇고 그 친구도 그렇고 이공계 쪽이라 하던 일도 그쪽이라 뭐 이쪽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었는데 그 사이에 세무사가 돼가지고 이제 제가 세무 관련 영상을 많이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이제 연락을 한 거래요. 신기하죠. 아무튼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던 1년 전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 이 유튜브가 진짜 핫하긴 핫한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이 유튜브를 해서 돈을 벌면 세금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이 유튜버의 세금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중 취업 시의 세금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혹시 이 유튜브 말고 다른 소득이 이미 있으신 분들, 그러니까 뭐 회사를 다닌다거나 다른 사업을 한다거나 임대료가 나온다거나 그런 분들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에 더해서 그때 그 이중 취업의 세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종합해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럼 유튜버의 세금은 어떻게 되느냐? 요즘에 아주 핫한 유튜브 대스타죠. 윽튜브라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탈 쓰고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엊그저께 또 본인의 수익을 공개를 하셨더라고요. 최근 28일 동안의 수익이 38,900달러, 우리 돈으로 약 4,400만 원이래요. 장난 아니죠. 그래서 오늘은 이분의 소득을 예로 들어서 유튜버의 세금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윽튜버님이 최악의 경우에 세금을 얼마를 내게 될지, 그리고 전략을 잘 세웠을 때 이 세금을 얼마까지 줄일 수 있을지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분 영상이 진짜 재밌어요. 말을 좀 되게 거칠게 해가지고 저랑은 성향이 좀 안 맞는 것 같았는데 볼수록 되게 재밌고 매력이 있더라고요. 일단 논리가 뭐 빈틈이 없고요. 되게 핫한 이슈들을 많이 다뤄서 심심할 때 보시면 되게 재밌을 거예요. 아무튼 한 달에 4,400만 원을 벌면 1년이면 5억 2,800만 원인데 그냥 5억이라고 할게요. 유튜브로 1년에 5억을 번다. 진짜 장난 아니죠. 우리가 이 정도 소득을 세금 신고를 안 하면 나중에 정말 큰일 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세금을 내야 되는 이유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죠. 우리가 당장은 세금을 안 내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몇 년 있다가 엄청난 세금 폭탄을 한 방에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세금은 그때그때 전략을 잘 세워서 제대로 내야 됩니다. 그럼 세금을 어떻게 내야 되냐?
우리나라의 납세제도는 신고납부를 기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내 세금은 내가 알아서 계산하고 내가 알아서 납부를 해야 돼요. 우리가 회사 다닐 때나 회사에서 다 알아서 해주는 거지, 그 외의 경우에는 대부분 내가 다 알아서 내 세금을 신고하고 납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금을 언제 어떻게 내야 되는지를 알려면 먼저 그 과세 대상, 그러니까 1년에 5억이라는 이 소득이 소득세법상 무슨 소득인지를 정확하게 구분을 해야 돼요. 참고로 우리나라의 소득세법에서는 소득의 종류를 8가지, 그러니까 사업소득, 근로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퇴직소득, 양도소득, 이렇게 8가지로 구분을 한다고 종합소득세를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었죠. 그러니까 일단 이 중에서 내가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게 어떤 소득인지를 먼저 정확하게 구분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그 각각의 소득에 대한 과세 방법이 어떤 건지만 알면 돼요. 과세 방법에는 4가지, 그러니까 종합과세, 분류과세, 분리과세, 비과세, 이렇게 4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에서 버는 이 소득이 이 중에서 어떤 소득에 해당이 되고 또 그 소득은 어떤 방법으로 과세를 하는 건지만 알면 이제 세금을 어떻게 내야 되는지가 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유튜브에서 돈을 받는 거는 이 중에서 무슨 소득일까요? 이게 어쩌다 한 번씩만 받는 거면 기타 소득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걸 정기적으로 받는 거면 이거는 사업소득이 돼요. 세법상 나는 사업소득을 만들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세법상 나는 사업자인 거예요. 영상을 만들어서 그 영상을 배포하고 그 영상에 광고를 붙여서 한 달에 4,400만 원씩 광고 수익을 얻는 사업자인 거죠. 그래서 사업소득으로 세금 신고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사업소득은 무조건 종합과세 대상이에요. 그래서 이 유튜브 소득에 대한 세금은 종합소득세 신고로 소득세 신고를 하면 되는 거예요. 종합소득세는 매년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종합과세 대상인 소득을 전부 다 합쳐서 그 다음 해 5월 달에 신고를 하고 납부를 하는 거죠. 만약에 내가 이 유튜브 이외에 뭐 직장소득이나 사업소득 같은 다른 종합과세 대상인 소득이 있으면 그걸 전부 다 합쳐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는 거예요. 이 종합소득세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자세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요 정도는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유튜버는 이 종합소득세 신고만 잘하면 끝이냐? 아니죠. 종합소득세를 내고 나면 여기에 대한 4대 보험료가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또 유튜버는 부가세도 내야 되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도 해야 돼요. 유튜브 수익은 광고 수익이잖아요. 이 광고라는 게 과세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프리랜서로 사업을 할 수 있는 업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광고로 돈을 버는 유튜버는 일반 과세자 또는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해야만 되죠. 요거는 제가 국세청에 여러 번 전화해서 물어보고 서면으로도 이렇게 답변을 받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유튜버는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된다. 그래서 부가세 신고를 해야 되고 소득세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나면 4대 보험료가 발생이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유튜브를 하면서 내야 되는 세금은 총 3가지인 거죠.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4대 보험료. 이렇게 3가지예요. 자, 이제 이 각각의 세금이 얼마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부가가치세. 부가가치세는 원래 상품 가격의 10%예요. 그러니까 원래 5억짜리 상품이면 부가세가 5천만 원이 붙어요. 그래서 매출이 5억 5천만 원이면 이 중에서 부가세가 5천만 원이고 요거는 그냥 부가세 신고할 때 내야 되는 거죠. 매출액이 5억이면 이 중에서 부가세는 4,545만 원 정도가 되는데 요걸 그냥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액의 10% 정도를 요거 정확하게는 110분의 10을 부가세로 내야 돼요. 부담이 꽤 크죠. 근데 엄청나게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유튜브가 외국 회사잖아요. 그래서 유튜브가 우리한테 이런 광고 상품을 살 때는 우리한테 광고 상품을 사는 거잖아요. 돈을 주고. 이 부가세를 안 내요. 유튜브가 우리한테 부가세를 안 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튜브한테 받는 이 돈에는 부가세가 포함이 안 된 거예요. 이걸 세법에서는 부가가치세율이 0%라는 의미로 영세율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부가세를 신고를 하긴 해야 되는데 이 영세율을 적용을 받기 때문에 매출액에 대한 부가세는 하나도 안 나옵니다. 이것도 제가 국세청에 여러 번 전화해서 확인을 한 거고요. 이게 상담하시는 분들마다 말씀하시는 게 조금씩 달라서 이렇게 서면으로 받은 것도 있으니까 이 정도면 영세율이 적용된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더 좋은 거는 이 매입에 대한 부가세는 다른 사업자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공제나 환급을 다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유튜브를 하려고 110만 원짜리 카메라를 한 대 샀어요. 근데 이 중에서 10만 원은 부가세니까 이건 그대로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되게 좋죠. 근데 요거 환급을 받으려면 내가 일반 과세자여야 돼요. 간이과세자면 환급이 안 돼요. 그러니까 유튜버는 간이과세자로 시작할 필요가 없고요. 그냥 처음부터 일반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면 됩니다. 요건 제가 얼마 전에 간이과세자랑 일반과세자의 차이를 정리한 게 있으니까 그거하고, 그리고 또 비용 처리에 대해서 정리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두 개 영상을 보시면 어떻게 해야 될지 정확하게 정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유튜버는 부가세는 이렇게 하나도 안 내고 환급만 받으면 된다. 되게 좋죠. 그래서 이 윾튜버님은 지금 5억 매출인데 부가세 신고 때 내야 될 부가세는 없고요. 만약에 뭐 유튜브 하느라고 산 게 있잖아요. 뭐 카메라나 뭐 탈이나 뭐 이런 것들 산 게 있으면 거기에 대한 부가세는 다시 다 공제를, 환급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되게 좋은 거죠. 그럼 이제 종합소득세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매출액이 5억이잖아요. 여기에서 뭐 카메라나 컴퓨터 같이 유튜브를 하는데 필요한 거를 사고, 또 윾튜브님은 먹방도 하러 다니니까 여기저기 먹으러 다니고, 또 뭐 썸네일 만드는데도 비용이 나갈 거 아니에요.
뭐 이런 비용들을 다 경비 처리를 하면 이 사업소득을 이렇게 좀 줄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그냥 이런 경비 처리를 하나도 안 하고, 그래서 이 사업소득이 그냥 5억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5억에 대한 세금이 얼마일지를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과세 표준이 5억이면 종합소득세가 1억 7,460만 원이고요. 여기에 따라오는 지방세가 1,746만 원, 그리고 사업자는 이제 4대 보험료 중에서 건강보험이랑 국민연금만 가입을 하면 되는데, 이게 한 달에 300만 원이 넘으니까 1년에 대략 4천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 이게 다 합치면 2억 3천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5억을 벌어도요, 내가 비용 처리를 제대로 안 하고 명의도 그냥 내 개인 명의로 사업을 하면 세금으로 거의 절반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법인을 하나 세우고요, 이 돈을, 유튜브에서 받는 이 돈을 내가 직접 받는 게 아니고 법인 사업자로 받아오면 이 사업소득 5억에 대한 법인세가 8천만 원밖에 안 나와요. 지방세까지 해봐야 800만 원이니까 8,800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금을 무려 1억 4천만 원이나 아낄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세금을 왜 알아야 되는지 아시겠죠? 사실 법인 사업자에도 장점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게 좀 더 있는데, 이 정도 차이면 그냥 법인을 세우는 게 맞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조금만 더 알면 처음부터 법인을 세우는 것보다는 개인 사업자로 시작했다가 법인으로 전환을 해서 영업권 평가를 받고 거기에서 비과세 소득을 만들어내는 게 가장 좋은 절세 전략이 아닐까 싶은데, 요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며칠 전에 올린 그 세금을 알아야 되는 이유라는 제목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그걸 한번 보세요. 오늘 유튜버의 세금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유튜버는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고요. 근데 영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간이과세자가 아닌 일반과세자로 시작하는 게 유리하다. 그리고 세금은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4대 보험료 이렇게 세 가지 세금을 내야 되는데, 우리가 비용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또 사업자의 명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세금이 엄청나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금 공부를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만약에 내가 평생 직장 근로만 하겠다 그러면 세금 같은 거 몰라도 괜찮아요. 세금을 안다고 크게 달라질 것도 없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내가 돈을 좀 많이 벌고 싶다 그러면 세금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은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 건 이제 제 채널에 재생 목록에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그리고 저희 카페에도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게 있어요. 요 정도 내용은 무조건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요 정도만 잘 정리를 해두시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돈을 벌든 절세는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들어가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